깊은 바다, 고요한 어둠 속에서 빛나는 해초들과 은은히 반짝이는 물고기들 사이에서 인어공주 아리엘이 태어났어요. 아리엘은 바다왕의 일곱 명의 딸 중 막내딸로 호기심이 많고 모험을 사랑했습니다. 아리엘의 눈동자는 먼 바다의 파란빛보다 더 깊고 밤하늘의 별빛보다 빛났습니다. 아리엘은 미지의 것을 탐험하기를 좋아해서 자주 바다 왕국을 벗어나 모험을 했습니다. 그럴 때면 의뢰껏 인간들의 물건을 발견하곤 했습니다. 햇살에 반짝이는 유리병, 오래된 동전, 깨진 나침반, 은빛 숟가락들, 그리고 바다에 휩쓸려온 병 속에 담긴 사랑의 편지들. 이 모든 것이 아리엘에겐 신비로운 이야기의 조각들이었습니다. 아리엘은 그것을 자신의 보물상자에 고이 간직했고 종종 꺼내어 보면서 그 보물들과 얽힌 이야기를 상상하곤 했습니다. 인간들이 만든 배와 빛나는 등대, 그리고 멀리서 들려오는 노래와 웃음소리는 이런 아리엘의 마음을 끊임없이 두드렸습니다. 어느 날 바다 위에 떠있는 배 위에 한 젊은 남자가 돛대에 기대어 서서 바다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바다를 사랑하는 왕자였고 그의 눈빛은 그리움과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왕자의 모습에 이끌린 아리엘은 처음으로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꼈고 매일 그를 보기 위해 먼 거리를 헤엄쳤습니다. 한밤중에 왕자는 종종 바다로 나와 고요한 파도를 바라보며 노래를 불렀고 그의 목소리는 바람에 실려 아리엘라의 귀에도 닿았습니다. 왕자의 노래를 들을수록 사랑의 마음이 깊어지던 아리엘은 더더욱 인간 세계에서 살고 싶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거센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왕자가 타고 있던 배도 그 폭풍에 휩쓸려 바위에 부딪히더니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바다에 빠진 왕자를 본 아리엘은 망설임 없이 폭풍 속에 소용돌이치는 파도를 헤치며 왕자가 있는 곳으로 돌진했습니다. 아리엘은 왕자를 가까운 해변에 안전하게 눕힌 뒤 그가 깨어날 때를 기다리며 조용히 옆에 있어 주었어요. 왕자의 잠든 모습을 보는 중에도 아리엘의 마음은 뛰고 있었죠. 멀리서 사람들이 다가오자 아리엘은 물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잠시 후 깨어난 왕자는 자신을 구한 이가 누군지 알 수 없었습니다. 아리엘은 그날 밤부터 더욱 더 인간이 되고 싶어졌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어느덧 왕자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찼고 결국 바다의 마녀를 찾아갔습니다. 마녀는 바다 깊숙한 곳, 어둠이 지배하는 미로 같은 동굴에 살고 있었습니다. 인간 세상에서 살고 싶어요. 인간이 되고 싶어요. 마녀는 아리엘의 말을 듣고 희미하게 웃으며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었습니다. 두 다리를 갖고 싶어요. 마녀가 말했지. 두 다리를 줄 테니 너의 목소리를 다오. 순간 흠칫 놀라 망설였지만 아리엘은 사랑을 선택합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마녀의 병에 봉인하고 대신 아름다운 다리를 얻게 된 아리엘은 인간 세상으로 갔습니다. 두 다리고 걸어서 말이죠. 이제 왕자님과 함께 살 수 있을 거야. 아리엘은 왕자가 살고 있는 성 근처의 작은 오두막에 살면서 왕자의 모습을 몰래 지켜보곤 했습니다. 말을 할 수 없었기에 왕자에게 다가갈 수도 없었고 아무도 그녀가 누군지 몰랐습니다. 아리엘은 점점 외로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궁정에서 큰 축제를 열었고 아리엘도 그곳에 초대받아 갔습니다. 그녀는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요정처럼 우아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아리엘의 아름다움과 신비로운 매력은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왕자 역시 아리엘에게 매료되어 함께 춤을 추었죠.
아리엘라는 자신의 사랑을 전하고 싶었지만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죠. 어떻게든 표현해 보려고 노력했지만 마음의 소리는 그저 그녀 안에만 존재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 축제는 왕자가 결혼한다는 것을 알리는 축제였다는 것이 밝혀집니다. 이 소식에 아리엘은 마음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낍니다. 아리엘의 언니들도 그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아리엘이 인간 세상의 슬픔에서 벗어나 다시 바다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돕기로 했습니다. 아리엘의 언니들은 마녀를 찾아갔습니다. 아리엘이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바다 마녀는 잠시 뜸을 들인 후 말했습니다. 공주님들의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바치면 해결책을 알려드리지요. 언니들은 아리엘을 위해 그녀들의 머리카락을 마녀에게 바쳤고 마녀는 비책을 알려주었습니다. 언니들은 서둘러 아리엘을 찾아갔죠. 왕자의 결혼식이 배 위에서 성대하게 열리고 있었고 아리엘도 이 결혼식에 초대되어 함께 있었죠. 언니들이 아리엘을 불렀어. 아리엘, 아리엘. 언니들을 보자 그동안 외로움과 슬픔이 왈칵 눈물과 함께 터져버린 아리엘. 언니들이 위로하며 말했습니다. 아리엘, 잘 들어. 다시 바다 왕국으로 돌아오렴. 우리가 그 비책을 가져왔단다. 언니가 단검을 꺼내어 보이며 말했죠. 아리엘, 이 단검은 우리의 머리카락을 바치는 대신 마녀로부터 얻은 거야. 이 단검으로 왕자의 심장을 찌르면 너는 다시 인어가 되어 자유롭게 바다로 돌아올 수 있어. 단검을 받아든 아리엘은 왕자와 그의 신부의 결혼식을 바라보며 고통 속에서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왕자는 다른 여자의 남편이 되어버렸고 사랑을 잃은 자신은 다시는 바다 왕국으로 돌아갈 수 없을 줄 알았는데 이 단검으로 왕자를 찌르면 다시 인어로 살아갈 수 있다니. 그날 밤 아리엘은 왕자와 그의 아내가 된 신부가 잠들어 있는 방으로 몰래 들어갔어.
왕자는 아름답게 잠든 모습으로 평화롭게 숨을 쉬고 있었지. 아리엘라는 잠든 왕자를 바라보았고 눈물을 흘리며 단검을 손에 꼭 쥐었습니다. 아리엘은 결심한 듯 힘차게 단검을 높이 들었고 창밖으로 던져버렸습니다. 차마 사랑하는 사람을 목숨을 빼앗을 수는 없었습니다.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아리엘은 배난간에 올라섰고 그대로 자신을 바다에 던지며 파도에 몸을 맡겼습니다. 아리엘의 몸은 서서히 물거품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렇게 물거품으로 사라진 인어공주는 바다 수면 위를 맴돌며 오늘도 왕자의 노랫소리를 기다린다고 합니다. 바람의 정령이 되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어공주의 영혼이 어디로 갔을 것 같나요? 인어공주였습니다. 모두 좋은 밤 되세요.